제 소개가 지금 옆에 나가고 있을 텐데 저는 이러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자영업을 오래 한 사람으로서 여러분께 무언가의 인사이트를 드릴 수 있게 이 채널을 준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공하기보다는 자영업을 하면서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그 시행착오를 줄이는 그런 방법들을 이 채널에 계속적으로 녹여내도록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첫 방송부터 망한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성공한 예를 한번 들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본의 아니게 컨설팅을 한 예인데 2010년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으로부터 10년이 훨씬 지난 얘기입니다. 500만 원 가지고 이제 성공한 대성공? 네, 대성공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 자영업 하시는 분의 얘기인데 제가 본의 아니게 컨설팅을 했습니다. 어떤 예냐면은 처음에 500만 원으로 이제 건담을 좀 해보고 싶어 하셔서 오셨어요. 근데 제가 그 당시에 반다이코리아 총판을 하면서 건담을 판매하고 있었는데 제가 판매하는 양이 몇억 원어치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 몇 억이라는 숫자가 크지가 않은 게 브랜드 제품은 마진이 적어요. 그래서 직원들 분들 월급 나가고 뭐 임대료 내고 이러면 크게 남는 돈이 없는데 이게 규모의 경제가 좀 나와줘야 됩니다. 브랜드 제품은. 그래서 500만 원으로는 좀 택도 없다 이거 사실은. 뭐 가져가시는 돈도 없을 거다라고 그래서 완곡하게 거절을 했습니다. 500만 원어치 물건 드릴 수 있는데 뻔하지 않습니까 얘기가. 그래서 이거는 뭐 다른 걸 좀 알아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려서 그냥 완곡하게 표현을 하고 보내드렸어. 그랬더니 또 한 번 찾아오셨습니다. 두 번째 주시는 말씀이 중국에서 예쁜 신발을 좀 수입을 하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얼마로? 500만 원으로. 그래서 이것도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 당시 2010년도에도 마찬가지지만 지금도 마찬가지겠지만 500만 원이라는 금액 자체는 물류에 있어서 정말 턱없이 부족한 돈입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좋은 물건을 정말 500만 원을 수입하는 사람한테 주겠습니까? 안 준다고 이거. 그러니까 이거 AS 하다가 끝날 판이야. 우리가 소위 말하는 글로벌 브랜드 있잖아요. 나이키 할 때 그 N사, 그리고 A사, 아디다 이런 곳들은 몇백만 켤레를 주문을 해가지고 퀄리티 체크를 하고 QC를 마친 제품들을 우리 시장에 내놓는 거거든요. 근데 500만 원어치를 사는 사람한테 그 QC를 제대로 해줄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AS 하다 끝날 거니 제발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정말 완곡하게 표현했습니다. 근데 참고로 저 되게 긍정적인 사람입니다. 근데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그냥 하지 마십시오. 그랬습니다. 예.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남편분이 같이 이제 내외가 오셨는데 남편분이 손재주가 있으시대요. 아, 오케이. 그 부분은 오케이. 그러면은 어떤 제품을 가지고 부가가치를 내면, 손재주를 가지고 부가가치를 내면은 충분히 승산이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충분히 좀 알아보십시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하신 사업이 뭐냐?
이 케이크 타올입니다. 예, 이게 케이크처럼 보이는데 이제 타올로 이렇게 해서 모양을 내신 거거든요. 이게 굉장히 많이 팔렸다고 그러더라고요. 정말로. 이 판촉물이나 혹은 돌잔치 그리고 보험회사 영업용 이런 걸로 굉장히 많이 나갔대요. 그래서 행복한 고민을 또 한번 하려고 오셨었어. 또 저한테 오셨었습니다. 이제 인력의 한계에 부딪힌 거예요. 두 네 분이 하시다가 이제 인력의 한계에 부딪혀서 공간적으로도 부족하고 이제 아파트에서 하셨는데 자기 자가에서 하셨는데 사무실 및 작업장이 필요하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 드린 부분은 뭐냐 하면은 일단 접근성이 좋아야 됩니다. 무조건. 이거는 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도 접근성이 좋아야 됩니다. 이거는 물류의 접근성 혹은 노동력을 확보하기 위한 접근성 굉장히 중요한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대단위 아파트 단지에 허름한 상가를 얻으시면 좋다라고 제가 제안을 드렸어요. 왜냐하면은 좋은 노동력을 확보하기 위함입니다. 예, 무언가에 단순하게 무언가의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는 가장 좋은 그 노동력은 안정적인 노동력이거든요. 어제 한 사람이 오늘 안 나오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 안정적인 노동력은 우리 어머님들입니다. 우리 어머님들은 아침에 아이들 학교 보내시고 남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 3시간에서 5시간 정도를 오롯이 그 노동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귀가를 하시고 다음 날도 어김없이 나오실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좋은 노동력의 확보를 위해서는 대규모의 아파트 단지가 매우 적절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세 번째는 물류의 유동성, 이 동선이거든요. 사람이 여러 번 움직이다 보면 지칩니다. 그죠? 이 물류의 유동성이 확보돼야 되는 곳, 이걸 날르다가 끝날 수도 있다고. 엘리베이터가 없는 곳 안 되고, 그리고 엘리베이터에서 작업장이 멀면 이걸 또 옮겨야 되고 이런 부분이 있으니 엘리베이터 같은 가격이라면, 비슷한 가격이라면 엘리베이터 부근에 내시고 1층은 내실 필요가 없잖아요. 1층 같은 경우에는 임대료가 비싸니 엘리베이터에 가까운 창고를 얻으시고 사무실도 같이 쓰십시오 라고 솔루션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매우 만족하고 가셨고, 그리고 성공도 하셨어요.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본의 아니게 당시에 저는 이제 자영업을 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성공하셨다는 말씀을 들으니 매우 기뻤습니다. 그때는 뭐 중개사도 아니었지. 이제 자영업자였는데 제 컨설팅을 통해서 성공하셨다니까 그렇게 기분이 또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성공한 스토리를 하나 첫 방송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영업에 있어서의 수요는 계속 존재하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특히 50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임금 피크제에 걸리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나 이거 직장 생활을 할 바에, 월급쟁이 할 바에는 나도 자영업을 해서 좀 성공을 해보겠어 라는 수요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간과해서는 안 될 부분이 뭐냐면은 굉장히 디테일 하셔야 됩니다. 디테일, 꼼꼼 디테일 하셔도 실패하는 게 이게 자영업이거든요. 이 채널을 통해서 제가 많은 시행착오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실패를 해봤으니까, 그리고 성공도 해봤으니까. 그래서 이 부분을 같이 나누는 어떤 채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